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필드에 제가 왔습니다. 여기는 양주에 위치한 CQB LLB라는 필드고요. 몇 안 되는 비 오는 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실내 필드입니다. 여기 제가 잠깐 둘러봤는데 전형적인 CQB 장이에요. 굉장히 장애물들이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장거리 샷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잠깐 둘러봤는데 그래서 그 정도로 굉장히 촘촘한 곳이고, 의외로 거리가, 그러니까 이 크기가 작지는 않습니다. 길을 헷갈릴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좀 미로처럼 되어 있고요. 몇 게임을 계속 해봐야 좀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둘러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전체적으로 제가 모서리 쪽으로만 이렇게 돌면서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면 다 보여드리지를 못할 것 같아요. 최대한 보이는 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드가 도로변 바로 옆에 있고, 보시는 곳이 주차장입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건물 자체만 봤을 때는 전체 크기가 크지는 않는데 이 건물 뒤에 창고 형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게임장으로 좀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면 좌측에 이렇게 보이는 곳은 게임장이고요. 2층에 올라가면 필드 이제 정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단 3개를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좌측에 이제 개인 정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쪽 정비 공간에서 정비를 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매점식으로 음료수라든지 라면 이런 걸 다 판매하고요. 비비탄이라든지 가스 이런 거 다 판매하니까 이쪽을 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게임장 아닙니다. 여기가 A 스타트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는 간단하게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은근 시원합니다. 자, 이제 모서리 쪽을 향해서 제가 돌 건데 중간중간 옆을 보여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딱 봐도 약간 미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촘촘해요. 장애물들을 보면 이렇게 좀 숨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모서리 코너가 돌 때 굉장히 긴장감을 더할 것 같습니다. 자, 보기만 해도 굉장히 미로 같죠. 이런 문 같은 경우는 닫았다 열었다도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끝까지 오면 B 베이스 시작 지점이 보입니다. 자, 이 안에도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쉴 때는 시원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고요. 자, B 스타트 지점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 두 갈래로 나눠지고 모서리 쪽으로 계속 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게 대부분 다 근접전이라고 하면 여기 모퉁이 이렇게 돌게 되면 약간 30m 내외 정도의 길이로 장거리 샷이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를 또 돌게 되면 또 다시 근접전이 이어지게 되죠. 자, 이쪽에 남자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반대로 돌면 여자 화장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시작 지점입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면 이렇게 모습이 보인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가운데 쪽으로 갈 거고요. 여기 사격 테스트 존이 있어요. 0점을 잡는다든지 격발 테스트를 한다든지 할 때 이쪽에서 하면 되고요. 물론 여기도 게임 공간입니다. 자, 현재 지금 가운데 쪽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돌면서도 약간 미로 형태라고 생각이 되네요. 지금 제가 중앙 지점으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도 약간 왔던 곳으로 이동하지 않았나 싶어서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미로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가 딱 중앙 지점입니다. 자, 이쯤에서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좌우측 장소와 약간 이제 겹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가운데로 이렇게 직진하게 되면 B 베이스 시작 지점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전체 한번 둘러봤고요. 지금 영상에서 잠깐 뭐 이게 돌아보면서 보였지만 가운데 좌우측을 통해서 세 군데 갈래길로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정말 보셨다시피 장거리 샷은 길어봐야 한 20m, 30m 내외로밖에 없고 그것도 많지도 않습니다. 대부분 다 근접전으로 해야 될 것 같고, 근접전은 제가 정말 약한데 어쨌든 오늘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고, 정비하는 곳은 2층에 따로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정비를 하고 밑에서는 세이프존 양쪽에 서서 이제 게임을 진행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장마철에 정말 게임할 수 있는 실내 필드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렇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CQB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실내다 보니까 불을 소등하게 되면 완전 야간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 인원은 보통 10대 10 정도면 굉장히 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총 인원이 20명이 조금 넘으면 약간 좀 많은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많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니니까 뭐 그건 상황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밖에 주차장은 잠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근데 거기 주차장이 꽉 차면 뭐 다른 곳에 댈 데가 있다고 하니까 그쪽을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처음 온 필드지만 정말 뭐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격 테스트 할 수 있는 것도 잘 꾸며져 있고, 2층에 좀 더 음료수라든지 이런 것도 다 매점처럼 꾸며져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화장실도 남녀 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청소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양주에 있는 CQB LLB라는 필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시켜 봐 드렸고요. 다음에 또 이제 새로운 필드를 가게 되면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